이 남자는 완전히 미친 계획을 세웠습니다. 폭탄을 얇게 펴서 껌 모양으로 자르고 은박지로 포장해 진짜 껌처럼 만들었죠. 담배 한 개비를 꺼내 안에 기폭 장치를 넣고 표시를 했습니다. 상어 기피제를 동그란 통에 꽉 눌러 담았죠. 그 다음 자신과 닮은 지명수배범을 찾아내서 얼굴을 그놈처럼 변장했습니다. 길거리로 나가 일부러 경찰들을 도발했죠. 경찰들이 그를 무릎 꿇리자 일부러 가짜 신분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바다 한가운데 있는 감옥으로 보내졌죠. 몸수색을 할 때 간수들은 얼굴에 문신을 보고 아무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담배갑과 껌도 확인했지만 의심스러운 게 없어서 짐을 챙기고 들어갔죠. 감옥 안에서 암살 목표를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보디가드들이 항상 붙어 다니며 매일 운동도 시켰죠. 다른 죄수가 자신 말고도 그놈을 죽이려는 사람이 있다고 알려줬습니다. 은밀하게 돌아다니는 비수를 발견했는데 뚱뚱한 놈이 가지고 있는 걸 기억해뒀죠. 식사 시간에 일부러 소란을 피워 사람들을 밀치며 뚱뚱한 놈에게서 비수를 훔쳤습니다. 어느 날 목표가 운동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누군가 뛰어나와 그놈을 죽이려 했습니다. 이 남자가 재빨리 비수를 던져 목표를 구해줬죠. 목표는 고마워하며 자기 방에서 같이 식사하자고 했습니다. 간수들이 이 남자를 목표의 방으로 데려갔죠. 방 안에서 목표는 여러 약초로 건강 보조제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뱀이 들어있는 술병을 발견하고 계획을 세웠죠. 나무 막대기를 잡고 목표를 뒤에서 꽉 안아 창문 쪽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수건으로 목표의 얼굴을 덮어 숨을 못 쉬게 해서 기절시켰죠. 약가루를 물에 타서 의식을 잃은 놈의 입에 부어넣었습니다. 목표는 고통스럽게 몸부림쳤죠. 밖에서 보디가드들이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이 남자는 침착하게 기도하고 있다고 대답했죠. 간수들이 안을 힐끗 보고는 별일 없다 싶어서 가버렸습니다. 곧 이 남자가 태연하게 방에서 나왔죠. 얼마 안 가서 간수들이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아차리고 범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 남자는 사람들과 반대 방향으로 걸어가다가 벽에 도착했죠. 재빨리 미리 준비한 껌 폭탄을 꺼내 뭉쳐서 작은 구멍에 밀어넣었습니다. 담배에서 기폭 장치 선을 뽑아내어 불을 붙였죠. 감시 카메라로 간수들이 그를 발견했습니다. 재빨리 작은 추적기를 삼키고 옷을 벗어던진 다음 온몸에 상어 기피제를 발랐죠. 간수들이 몰려오는 순간 껌 폭탄이 터졌습니다. 나무 막대기로 벽에 구멍을 넓히고 기어나가서 100m 높이의 절벽에서 바다로 뛰어내렸죠.